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르시되 성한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날마다 이 땅에서 영광의 나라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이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나이다. 다시금 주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주셔서 이 복음 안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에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유월절은 가장 먼저 찾아오는 절기이지요. 유대력을 기준으로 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날은 유대인들의 독립 기념일입니다. 이 유월절이 있는 이 날을 일월로 시작하여 유대의 달력이 그렇게 한 해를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가정이 흠없는 희생 제물을 드리며 출애굽을 기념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 가장 오래된 절기이지요. 출애굽하던 그 날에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신 후 이스라엘 민족을 그 땅에서 구원해 내시지요. 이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잡아 그 고기를 구워 먹었습니다. 그리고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었지요. 양의 피를 받아 양의 피를 받아 문설주에 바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피를 바른, 바른 집을 넘어가 그 집의 장자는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유월절 다음부터 바로 일주일간이 무교절입니다. 무교절과 유월절을 합치면 팔 일 동안 절기가 그렇게 진행되어진 것이지요. 이 두 개의 절기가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유월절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무교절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유월절 사 일 전 일월 십일이 되겠지요. 그때의 이스라엘의 모든 가정은 흠없는 양을 골라 유월절까지 다른 양들과 격리해 놓았다가 제물로 잡았습니다. 예수님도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 이미 월요일에 양을 골라 놓았을 것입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 당시 무려 이십오만 마리나 되는 양이 유월절에 희생되었습니다. 자, 이 유월절에 양을 잡기 위해서는 수백 명의 제사장이 필요했을 거예요. 십사 일 해지기 전 두 시간 동안 모든 양을 잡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각 가정이 한 사람이나 두 사람 정도 그렇게 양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옵니다. 제사장은 그 양을 잡지요. 그리고 이후에 집으로 그 양을 가지고 와 불에 구웁니다. 양을 잡는 그 시간은 북새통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였습니다. 갈릴리를 비롯해 이스라엘 북쪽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아침부터 그 다음 날 아침까지를 하루로 계산했습니다. 하지만 사두개인을 비롯해 예루살렘과 그 인근 지역에서 온 사람들은 저녁부터 다음 날 저녁까지를 하루로 계산했습니다. 이렇게 볼 때 갈릴리 지역 사람에게는 그러니까 니산월 십사 일, 일월 십사 일이 목요일에 해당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사람들에게는 금요일에 해당했던 셈이지요.
따라서 목요일 저녁과 금요일 저녁 해지기 전 두 시간 동안 두 번에 걸쳐서 양을 잡았습니다. 많은 양을 잡다 보니 피가 강을 이루었습니다. 피는 성적, 성전 동쪽 경사만을 지나 기드론 골짜기에 흘러 들어갔지요. 그로 인해 기드론 시내는 핏빛으로 변했습니다. 제자들은 목요일 일찍부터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유월절에는 각 지방에서 많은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백만에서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더라고 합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은 그들에게 방을 빌려주어 친구와 가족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도록 배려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장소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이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정해놓은 집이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찾아가 유월절을 지킬 그 장소를 마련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유월절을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전까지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셨지요. 하지만 이제 예수님의 때가 이르렀습니다. 이 때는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카이로스는 흘러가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특정한 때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이 언제 어떻게 죽어야 할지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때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지낼 수 있는 날이 하루 저녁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셨지요. 유월절 음식을 먹으려면 많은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성전에 가서 양을 죽인 뒤 다시 가져와 불에 구워야 했지요. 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들도 준비해야 했습니다. 유월절 음식으로는 무교병과 포도주와 쓴나물이 있었습니다. 아마 제자들이 각각 분담하여 그렇게 준비했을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유월절 만찬은 예수님에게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유월절 만찬은 역사적으로 마지막 만찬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유월절의 의미를 성취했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저물 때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시지요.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이후로 추정됩니다. 유월절 만찬에는 먹는 순서가 있어요. 먼저 포도주를 돌렸습니다. 만찬을 하는 동안 보통 네 번의 포도주 잔이 돌려졌습니다. 첫 번째 포도주 잔은 음식을 먹는 동안 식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함께 마셨지요. 첫 번째 잔이 지나간 후 씻는 의식이 이어집니다. 죄를 씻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그렇게 씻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일어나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발을 씻기는 것은 가장 비천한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대개 초대한 손님이 집에 들어올 때에 종이 발을 씻어 주었지요. 발을 씻어주지 않는 것은 손님을 향한 큰 결례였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다락방에 도착했을 때에 발을 씻어줄 종이 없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제자들이 서로 발을 씻어주는 천한 일을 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발을 씻지 않은 채에 다락방에 올라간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시기 전에 제자들 가운데 논쟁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큰지 그렇게 서로 논쟁을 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섬김의 본을 보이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권력과 힘에 있지 않고 섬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씻는 의식이 끝난 뒤에는 쓴 나물을 먹는 등 유월절 만찬이 계속되었습니다. 쓴 나물을 먹는 이유는 애굽에 속박되어 노예 생활을 하던 그 고난의 시절을 잊지 않기 위함이었지요. 쓴 나물과 함께 무교병을 먹었습니다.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이에요. 이 떡을 그냥 먹은 것이 아니라 과일과 식초로 버무린 뭐 잼일 수도 있고 스프 같은 것에 찍어 먹었습니다. 이 스프는 아주 걸쭉했어요. 그래서 이 스프는 벽돌을 쌓을 때에 바르는 석회 반죽, 반죽과 같았던 것이지요. 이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벽돌을 만들며 노예 생활을 했던 그 시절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두 번째 포도주의 잔을 돌리는 동안 할렐 시편을 불렀어요. 백십삼 편서부터 백십팔 편까지 이 유월절 만찬에서 그렇게 부르던 시편 찬양이었습니다. 잔을 돌리는 것이 끝나면 구운 양고기를 먹었습니다. 음식을 먹는 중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불길한 말씀을 하셔요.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제자들은 자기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아넘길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기들이 혹시 예수님을 배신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근심합니다. 여호와여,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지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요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그날 밤 다락방에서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을 인용하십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배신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부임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이 가룟 유다의 배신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습니다. 유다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무너지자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팔아 넘겼습니다. 자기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악을 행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악을 허용하시되 그 악을 지은 그 사람이 책임을 지는 방식으로 그 악을 통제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악을 행한 유다에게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의 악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시는 것이지요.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네가 말하였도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른 제자들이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떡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이 가룟 유다 속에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말씀하시지요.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는지 다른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쓸 물건을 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을 넘기기로 약속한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마음의 문을 굳게 닫은 유다는 전적으로 사단의 도구가 되고 만 것이지요. 유다는 다락방에서 되어지는 일을 보고 그날 밤에 예수님을 배신하기로 굳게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성찬식이 제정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유월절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천오백 년 전 제정된 이스라엘의 가장 오래된 절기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나누었던 그날에 구약의 모든 의식이 종결되었습니다. 구약의 의식들은 다가올 실체의 그림자에 불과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마지막 유월절 의식을 새 언약의 의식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옛 언약과 그에 관련된 모든 의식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새 언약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모세 시대의 절기, 의식, 제사장 제도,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림자였지요. 이제 실체가 드러날 때가 된 것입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기념하는 새로운 절기를 지켜야 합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제자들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자신을 가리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떠올렸을 거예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떡을 먹은 후 예수님은 포도주 잔을 들어 감사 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주시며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전통적인 유월절의 만찬의 경우 모두 네 잔의 포도주의 잔을 포도주를 따라 마시는데 아마 이 이때의 것은 세 번째 잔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의 잔은 축복의 잔으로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잔을 돌리며 하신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에, 생각에 피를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혐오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에서 금하는 것이었지요. 유대인들에게 있어 피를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어 수군거렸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포도주를 가리켜 새 언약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아주 의미심장한 표현이지요. 예로부터 언약을 맺을 때는 동물을 잡아 그 피로 약속에 신실할 것을 맹세했습니다. 예를 들어 언약을 맺을 경우 송아지를 잡아 둘로 쪼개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각을 땅바닥에 놓고 언약의 당사자들이 그 조각 사이로 지나갔지요. 이는 언약을 어길 경우 이 동물처럼 기꺼이 죽음을 각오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피를 흘린다라고 하는 것은 언약을 인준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이처럼 언약을 인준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 하나님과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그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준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이 참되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을 그리스도의 피로 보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를 흘린다라고 하는 것은 언약을 인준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목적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피는 속죄를 위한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이처럼 피는 언약의 인준과 함께 속죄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에 대하여 미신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피 자체에 영적인 능력이 있다라고 믿는 것이지요. 주문처럼 그리스도의 피를 외치기만 하면 사단을 물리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다라고 말합니다. 보혈의 능력은 피 자체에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을 통한 구원을 가리킬 뿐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뽑아 죄인들에게 뿌리면 죄가 용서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피는 속죄를 위한 그리스도의 희생을 가리킬 뿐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잔을 가리켜 죄를 사하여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새 언약의 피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한편으로 놀라면서 한편으로는 언약을 인준하기 위해 잡는 동물을 생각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제자들은 피를 흘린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죄인들을 속량해 주기 위한 죽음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의 의미에 관해서 밝혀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곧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를 흘려 죽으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힘이 없어서 악한 자들에게 희생되는 것이 아니지요. 스스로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서 죄인들의 죄를 짊어지고 피를 흘리시는 것입니다. 이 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보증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해주는 그런 구속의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이것을 제자들이 깨닫기를 원한 것이지요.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기념하는 의식을 제정하셨습니다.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구속의 진리를 영원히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 유월절 만찬에서 제정된 성찬식은 교회를 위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실 때가 임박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서 모두 함께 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주십니다. 제자들은 당시에 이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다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이후에 비로소 이 의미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할렐 찬양, 시편의 나머지 노래를 함께 찬양하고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이 고난 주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피는 언약의 보증입니다. 그리고 피 흘림이 없으면 속죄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증해 주시기 위하여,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믿는 우리들은 모든 죄에서 용서되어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이 고난 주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시고 그리고 성찬을 제정하시며 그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의 말씀을 그의 피로 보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여러분들이 이 고난 주간에 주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감사의 노래를 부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시고 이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고 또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